안녕하세요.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입니다. 네, 오늘을 저는 경기도 포천시 선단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곳은 총 일곱 개 동 오십육 세대로 크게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곳인데요. 특히나 이제 이곳은 규제가 들어가 있지 않은 지역이다 보니까 대출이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에요. 소액을 갖고 계신 분들도 편안하게 입주를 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져 있다 보니까 분양 속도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아주 많은 세대들이 남아있진 않은데 오늘 제가 특별히 다시 한번 방문을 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물건은 일억대 방 네 개짜리 포룸 매물입니다. 가족 구성원이 좀 많으시거나 여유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가성비적으로는 너무나 괜찮은 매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나 이곳은 구리포천 고속도로 선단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서울 강변북로까지도 한 이십오 분 정도면 진입을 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서울에 생활권이 갖춰져 있으신 분들도 이 지역으로 많이들 넘어오셨습니다. 실제로요. 워낙 크게 이슈가 되어 있는 강남 가는 전철 칠 호선이 이미 또 확정이 되어 있죠. 강남으로 나갈 수 있는 교통 여건이 경기도 포천시에 갖춰진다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방이 네 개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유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 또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 자녀 수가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정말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의 분양가를 들으시면 조금 더 놀라실 겁니다. 일억 구천칠백만 원에 지금 분양을 하고 있고요. 어, 실제 들고 오실 자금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거의 없으셔도 진행 가능합니다. 월세를 알아보신다고 해더라도 뭐 칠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는 우습기 때문에 그렇게 지출을 하시기보다는 훨씬 더 좋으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곳에서는 선단 초등학교까지 걸어서 구 분 정도면 실제로 통학이 가능한 위치예요. 물론 길을 한번 건너시긴 하셔야 되지만 어린 학생 자녀가 있으신 가정에서도 통학 걱정 없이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선단 초등학교 옆에 가시면 체육센터도 크게 있죠. 포천 이마트도 차량으로 이용하시기 괜찮고 주민센터도 근처에 또 있습니다. 대진대학교 대로변으로 나가시면 강남이라든지 양재라든지 다양한 지역으로 이동이 가능한 버스 노선이 정말 많이 잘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 실평수가 삼십 평은 좋게 넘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생활을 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이곳도 단지형으로 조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거실 앞쪽 view가 다소 좀 막혀 있고 답답한 느낌은 있습니다. 이 점은 굉장히 아쉽게 생각은 들지만 채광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영향이 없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방 네 개짜리 구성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한번 나오셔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는 단지 내에 백 퍼센트 주차는 가능하시고요. 다만 겹주차 형성이 되어 있어서 간혹 차를 좀 빼주셔야 될 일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준공은 다 완료가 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입주 가능하시고요. 이미 대다수 입주 많이 하셨습니다. 어, 이제 몇 세대 안 남았습니다. 특히나 이제 포천 지역 같은 경우도 가격대들이 계속 상승하고 있어서 마지막 일억대 매물들이 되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Vitamins and history books, psychology and a different way to look at it all. 'Cause my perspective is broken. If suffering's a way to earn your keep, I better start putting miles on my feet. But I'm so tired of wandering. Yeah, I'm lost, but I'm living. Yeah, I'm lost. Can I be forgiven? I thought by now pain would be my friend. I know that discomfort was a means to an end, but I'm lying in a warm bed. No, I'm lost, but I'm living. No, I'm lost. Can I be forgiven? Claustrophobic and comfortable, I smother myself in what I know. I'm claustrophobic and comfortable. I smother.